안녕하세요. 애완견의 사망은 보호자에게 큰 상실감을 야기합니다. 이에 대한 대처 방법을 간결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진정하세요. 슬픔과 함께 해야 하는 시간이지만 실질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수의사에게 연락하세요. 사망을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사망 원인을 파악해야 합니다. 또한 수의사는 사후 처리에 대한 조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망 처리 방법을 결정하세요. 화장 또는 매장 등 여러 옵션이 있습니다. 지역의 법률과 규정을 확인하고 가능한 옵션을 탐색하세요. 네 번째, 장례식 또는 추모의 방법을 결정하세요. 사랑하는 애완견을 기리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슬픔을 관리하세요. 친구, 가족 또는 애완동물 상실에 대한 지원, 그룹과 같은 지원 체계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애완견에 관련 물품을 정리하세요. 적절한 시기에 애완견의 소지품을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 어린 반려견과의 작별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위의 단계를 따르는 것이 슬픔의 시기를 건강하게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애완견의 사망은 보호자에게 큰 상실감을 야기합니다. 이에 대한 대처 방법을 간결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진정하세요. 슬픔과 함께 해야 하는 시간이지만 실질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수의사에게 연락하세요. 사망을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사망 원인을 파악해야 합니다. 또한 수의사는 사후 처리에 대한 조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망 처리 방법을 결정하세요. 화장 또는 매장 등 여러 옵션이 있습니다. 지역의 법률과 규정을 확인하고 가능한 옵션을 탐색하세요. 네 번째, 장례식 또는 추모의 방법을 결정하세요. 사랑하는 애완견을 기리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